근데 이지야, 너 진짜 <laughs> 엄청 졸린가 보긴 하다. 어.
아니야.
아니야?
응.
그런 거야? 아! <laughs> 주먹으로 툭툭 그만 좀 쳐! 왜 자꾸 툭툭 쳤어?
그럴 수도 있지.
아, 프로티 안녕하세요. 그럴 수 있는 게 맞아?
음.
에이, 과연. 너 여기서 뭐하니? <laughs> 너 여기서 뭐하니 도대체?
아까비.
빵인보다 두 배로 졸린 마플로스입니다. 도대체 얼마나 졸린 거야, 다들?
까비.
네, 그리고 감자도 먹어야겠네요. 주변에 동물이 없어요, 여러분들.
어?
아?
눈 온당.
아, 맞다. 저 눈중에 눈 오지?
눈 온당.
설산이라고. 부서졌어. 됐다. 포인트 지정했고.
잇.
아, 리지한테 한 대만 때려달라고요? 야, 리지야, 나 한 대만 때려줘봐. <laughs> 바로 망설임 없이 두는 거 보소. <laughs> 아!
냠.
스켈레톤 있다고 왜 말 안 했니?
응?
스켈레톤 있다고 왜 말을 안 했니?
나는 안 들어가 봤으니까 모르지. <laughs>
Creeper도 같이 있는데요?
나는 안 들어가 봤으니까.
진솔한 얘기 좀 해볼까요, 한번? 이거 어떻게 해?
잘?
큰일 난 것 같은데? Holy Jesus.
여긴가?
잠깐만.
아, 아,
진짜. 그러다 제가 죽는다니까, 여러분들? 일로와. 너네 위에 못 때리지? 절대 위에 못 때릴까, 그치? 에라이. 아!
대기.
<laughs>
내가 이럴까봐 내가 줄여놓은 건데. 내가 이럴까봐 줄여놓은 건데. 무지가 크게 듣고 싶었대.
아!
어,
야, 문제야. 나이스 캐치. <laughs> 참고, 바보 남자입니다. <laughs> 바보 남매. 응.
나 바보 아닌데.
응? 그래놓고 날 때렸어요?
어떻게 내려가지? <laughs>
아이고, 정말 참, 진짜. 아유, 씨.
아하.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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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됐고.
어, 잠깐!
저기요? 어이! 어려워, 어이!
일단, 어,
어려워. 일단 자, 일단 자. <laughs> 너 어디서 죽었는지 기억나?
기다려봐.
기억은 나니?
쥐. 에이, 땅.
기억 안, 아, 바로 앞에 있었나? 아우,
아, 올라가야 되는데. 나무가 있구나.
도대체 어쩌다 creeper한테 죽은 거야?
아니, creeper가 여기 왜 있어? <laughs> 아니, 왜 있어?
<laughs>
절벽인데. 거의 절벽인데.
아, 거의 절벽인데 creeper가 앞에 있어가지고 으악 해서 죽은 거구나.
휴, 내 나무.
중간 저 어디 있나 했네. 어디 보자. 그러면 이거를 어디다가 놔야지 잘 놨다고 보면 되려나? 상자.
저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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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 <laughs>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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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우, 진짜. 이거 현실만 현실만 보는 것도 아니고, 진짜.
나도 먹을 거.
자. 토끼고기. 오! 절벽인가?
레몬. <laughs> 에피레몬.
에? 왜 갑자기 거기서 그 말이 나오는 거야?
안녕?
아니요.
그래, 좀비 소리가 나길래. 야, 지금 용기 내서 내려왔는데. 사람이 있네.
아이, 깜짝아, 이씨. 개깜짝 놀랐네, 진짜로. 어.
아, 난 무얼 해야 하지?
밖에 돌아다녀봐요. 그러면 재밌는 유화각이 좀 많이 나올 거야. <laughs>
아, 지금 조금 충분해서. 지금 제가 뭐 한 게 많아가지고. 한 짓이 많아가지고.
도대체 뭘 했길래?
일단 사람 괴롭힌 것만 해도 충분히 나오지 않았을까.
아?
그래, 아까 터진 것도 있으니까. 에이, 더 터지는데? 그거 아닌 것 같아. 네, 맞아. 괜찮아. 너 자신을 믿게 신이시여.
너 자신을 믿으면 될 것이야.
길이 여기가? 길을 어떻게 만들까?
여긴 도대체 뭘까?
아이런씨.
왜 자꾸 조합대가, 제작대가 왜 자꾸 불에 탈까, 여러분들?
그러게요.
그러게요. 여기 또 기억하는데. 어라, 어디지?
아니, 그거 길 오빠가 만들어놨잖아.
어디지? 아, 여기구나. 여기구나.
길 오빠가 만들어놨잖아.
너무 동굴 같았어. 그런가? 용암 근처라서 그런가요? 아, 좀 무섭거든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그 이유는, 예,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아이씨. 아, 이렇게 하면 되겠지 뭐.
빠밤, 빰, 빠밤. 아.
이렇게 하면. 아니, 설마 이렇게까지 했는데 길을 잃겠어? 설마 이렇게까지 내가 계단 시공을 해줬는데 길을 잃겠어?
도대체 어떻게 했는지 정말 궁금하네, 그치?
아, 정말 눈에 잘 띄게 해준 것 같은데 이렇게 했는데 길을 잃겠어. 그러면 나무로 해야지 뭐.
그러면 이제 이 나무를 뭐지 하면서 지나가는 거 아닌가? 어, 이건 뭐지? 이러면서 나무를 지금 되지 않아. 그치, 가능하긴 해. 기도는 다른 길인데. 맞아, 맞아. 응. 그냥 석탄을 캔 다음에, 네, 여기서 합시다. 드디어 발견하네요, 네. 4개밖에 없었는데. 이 상태로 지나면 이거 다, 이게 6개 더 필요한데. 세상엔 게이트가 생각보다 많은가 봐. 응? 세상엔 게이트가 많은가 봐. 오케이, 알았노. 나도 게이트. 아. 나도 게이트라서. 안녕하세요, 동지씨. 그렇게 못 찾는다니. 아, 석탄 만드는 게, 아, 지금 다고 만드는 건 일단 좀 나중에, 네. 지금 다고 만드는 건 나중에, 일단. 일단 10개부터 모으고 난 다음에, 네. 내가 더 무서워, 이제야. 난 동굴이야, 임마!
오.
이렇게까지 했는데 못 찾아오겠어.
너 도대체 예!
<laughs> 이렇게까지 했는데 못 찾아오겠어.
너 도대체 뭘 하고 뭘 꾸미고 있는 거니?
이렇게까지 했는데 못 찾아오겠어.
얘 도대체 뭘 꾸미는 거야, 여러분들? 나 진짜 모르겠네, 이거.
이렇게까지 했는데 못 찾으겠어.
왜 불안하지? 왜 뭘 했길래.
진짜 내가 진짜 제일 밝은 걸로 해줬는데 이렇게까지 했는데 못 찾겠어. 찾겠지.
자, 그럼 여러분 한번 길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됐다. 해 떴다.
자, 여러분 한번 길을 찾아볼게요.
오파.
자, 어디 보자. 여기서 올라가서, 올라가서,
432, 432.
이씨.
어머, 내가 뭘 본 거야?
응?
어머, 내가 뭘 본 거야?
뭘?
어머, 내가 뭘 본 거야?
뭘? 무엇을 보신 거야?
짠. 무서워. 나중에 나갈렘.
자, 여러분, 위 아님 아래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아, 위구나. 였네, 위네. 자, 여기서, 여기서, 아, 씨. <laughs> 진짜 게 바로 보이는구나, 이거.
<laughs>
야, 진짜 너도 대박이다, 진짜.
잠깐만. 그래, 저걸 못 찾을 리 없지. 그치?
너도 대박이다, 진짜. 와, 씨. 아니, 저거를 만들어 놓고 있었구나. 야, 대단하네. <laughs> 진짜 대단해. 다른 의미로 대단해. 그러게요. 다른 의미로 대단하네요, 진짜. 와. 쩐다, 쩐다. 어우, 씨.